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재파탈입니다. 어, 됐나? 제가 이번에 저희 뉴스킨 코리아에서 저희 팀 피알미 이제 런칭 전에 중간중간에 이벤트 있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판매 일 등 했다고 이렇게 호텔에서 호캉스를 준비를 해줘갖고 지금 놀러 왔습니다. 여기, 여기 여수에 마리나 호텔인가? 아, 까먹었네. 하여튼 그래가지고 다른 사장님들 지금 다 주무실 거예요. 밑에 호텔 밑에 포차 있, 있거든요. 아, 또 이게 문어 짬뽕입니다. 어우, 죽인다 여러분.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제가 좀 먹다가 갑자기 또 이제 그냥 먹고 조용히 먹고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그냥 심심해서 녹화 켰습니다. 한잔하시 그럴까 봐요. 아, 이렇게 어, 힐링을 하러 이제 호캉스 하러 와서 이제 또 이제 같이 누구랑 같이 술 한잔 먹는 것도 괜찮은데 저 혼자 먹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어, 이거 짬뽕이 여기 진짜 이거 여기가 포차거든요. 근데 이게 돌문어 짬뽕이에요. 좀 비싸게 내가 만 팔천 원이긴 한데 와, 맛이 죽입니다 진짜. 음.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근데 만 팔천 원인데 돌문어 이거 하나 들어있는, 들어가 있는 게 엄청 저렴한 거 아닙니까? 문어가 얼마나 비싼데. 어, 이거 어떻게 잘라먹지? 가위를 안 주는데. 아, 멸망이다. 멸망이면 어떻습니까? 가위 좀 달라 그럴까? 음. 음. 가위 좀 달라고 할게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렇게 한 번씩 이제 밖에 나왔을 때 소소한 일탈이라고 해야 되나요? 근데 마지막으로 진짜 오늘 진짜 마지막, 마지막으로 진짜 제가 술 먹고 겁나 이제 남은 이제 유월 이십이일 날 저희 이제 뉴스킨 저희 팀에서 단체적으로 이제 바디 프로필 찍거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찍고 그때까지 열심히 다이어트하고 운동하겠습니다. 어, 호출했는데 왜 안 와? 근데 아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짬뽕이 이게 <clears throat> 예술입니다. 여기 주변에 지금 손님이 많아서 많이 시끄럽죠.
제가 좀 붙어서 아 이게 제가 요즘 좀 미쳤습니다. 지금 다이어트 한다고 지금 며칠째 술을 먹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다이어트 한다고 술을 먹는 게 아니라 다이어트 중이고 이제 좀 있으면 바디 프로필인데 지금 거의 한 일주일째 계속 술을 먹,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진짜 이제 술을 안 먹고, 그러니까 내일, 내일, 내일은 일단 올라가야 되니까 일찍 올라가게 되면 오늘 내일 바로 운동할 거고요. 그리고 다시 식단 제대로 해가지고 지금 사실 오월 달에 운동을 거의 못했어요. 네, 그렇다고 봐야지. 수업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안 잡았는데 그 중에서 또 수업 한 번을 빼먹었습니다. 아주 지금 인바디 세니까 성적이 저조해요. 몸이 뭐 살이 찌진 않았는데 그렇다고 살도 안 빠지고 근육량도 그대로고 딱 그대로 유지입니다. 아 조금 더 빠졌어요. 맞아. 근육량은 근육량도 좀 빠지고 체지방량이 좀 많이 빠졌는데 제 어, 아마 오월 달에 열심히 다른 거 안 하고 운동을 했으면 완전 바디 프로필 찍을 수 있을, 있을 정도의 몸이 그냥 나왔을 텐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바빴어요 오월에. 여튼요. 하여튼간에 여기 돌문어 짬뽕이 맛이 아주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다 막힙니다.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온 거 맛있게 먹고 치팅이라 생각하고 밥까지 드세요. 말아먹겠습니다. 아우 너무 맛있어요. 아 우리 소다 사장님 이거 밑에 이거 시간 나오는 거 이거 좀 이렇게 까맣게 좀 해주면 딱 좋은데 멸망입니다. 그거는 호출했는데 왜 안 와? 아 이게 요청하기 눌러야 되는구나. 가위 좀 달라고요. 이거 문어가 통째인데 뜯어 먹어야 제맛이지만 음 그럼 이것도 잘라먹고 가위로 먹어요. 뜯어 먹어야 제맛이지만 저기 뭐야 두 번 뜯어 먹었으니까 이제 잘라 먹어야 돼.
네, 감사합니다. 가위가 왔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딱 챙겼으면 좋아. 그렇죠. 이게 한 그릇에 그 낙, 낙지, 아니 낙지입니다. 통문어 짬뽕이 만 팔천 원이에요. 사실상 짬뽕 값이 만 팔천 원이면 되게 비싸 보이지만 이게 짬뽕이 완전 진짜 큰 게, 자, 이만한 게 들어갔다는 거는 요리하기 전에 엄청 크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들어갔다는 거는 만 팔천 원이면 엄청 저렴한 겁니다. 저는 그렇게 느껴요. 서울에서 누가 이런 걸 넣어줍니까? 이것도 만 팔천 원에 팔면 안 남아요, 서울은. 그렇죠. 여기 산지니까 이게 또 이제 이렇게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죠. 그런데 통문어가, 통문어, 통문어만 들어있어서 좋은 게 아니라 맛이 너무 맛있어요, 진짜. 진짜로 맛있어요. 멸망이에요. 아우, 너무 맛있어요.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 지금 막 소주가 지금 한 병 더 시킬 것 같은데 오늘 한 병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먹어보고, 어차피 진짜 오늘까지 먹고 안 먹을 거니까. 예? 진짜입니다. 대박. 한번만, 한번 봐주십시오. 대박. 네. 트레이너 선생님, 진짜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이제 뭐 행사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마지막 이제 그거 뭐야, 뭡니까? 예? 어, 행사. 저희 뉴스킨 행사 하나. 드림캠프. 자꾸 톡이 나네. 드림캠프 강원도 정선에서 하는 드림캠프 일 박 이 일 그거 하나만 남았고, 네, 행사가 없어요. 그러니까 겁나 빡세게 겁나 운동 더 열심히 해갖고 복근하고 제대로 근육량 올려서, 그리고 음, 바디 프로필이 끝나면 저는 이제 살을 막 찌운다는 건 아니고 정상 식사, 식단 잠깐 안 하고 근육을 마-, 근육, 어, 근육량 up 위주로 운동을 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어, 대회 신청하고 다시 살 빼서 다시 이제 다이어트해서, 어, 올해 안에 대회를 최소는 하나, 최대한 두 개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저렇다고 봐야죠. 훈련 또 들어가고.
이왕 대회 나오는 거 몇 년이 됐던 간에 최소 입상 이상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너무 맛있다니까. 아, 여기 호텔 이름 뭐였더라? 사장님, 여기 호텔 이름이 뭐죠?
유탑마리나 호텔입니다. 여수 유탑마리나 호텔.
유탑마리나?
네.
네, 여러분들, 여기 여수에 유탑마리나 호텔인데, 이게 유탑마리나 호텔 여기 일 층에 포차가 있어요. 여기에 짬뽕탕, 이 돌문어 짬뽕이 어우 진짜 맛집이네. 일반 저기 일반 중국 음식점, 아 진짜, 어, 진짜 극찬, 아 이거 추천이에요 진짜. 혹시 이제 나중에 여수 놀러 오셔가지고 유탄 마리나 호텔에서 묵으신 분들은 꼭 한번 내려와서 술은 안 드셔도 한번 짬뽕, 돌문어 짬뽕 가격이 저렴합니다. 문어 하나 통째로 들어갔는데 만 팔천 원이에요. 겁나 싼 겁니다. 어떻게 만, 만 팔천 원 이거 문어만 해도 만 팔천 원 이게 가격이 넘는데, 역시 산지에서 먹으니까 문어 하나에 맛, 정말 맛있는 짬뽕까지 최고예요. 또 술 한잔 드실 분들은 또 소주에다가 또 소주에다가요 이렇게 한 저 소주 한 잔까지 딱 곁들이면 진짜 아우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혔는데 이제 눈까지 막히게 생겼어요 지금. 여러분들 짠하시죠? 어, 장난 아니에요. 너무 맛있습니다. 아, 진짜 힐링이네요. 저는, 저는 근데 워낙 술을 혼자 먹는 게 거의 이제 어떤 뭐냐 적응이 돼서 어떻게 보면 혼자 먹는 게 제일 편해요. 잠시만요. 아, 너무 맛있네요. 저도 살짝 좀 심, 심심한 감이 있어서 그 이제 어, 같은 남자 뉴스킨 사장님한테 그 카톡을 드렸는데 지금 뭐 다른 거, 네, 다른 사장님들하고 뭐 하고 계시다고 해갖고, 음. 그래서 저 혼자 먹는데, 뭐 혼자 먹는 것도 이렇게 카메라 켜고 먹으니까 꿀맛 그 이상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맛있어요. 그냥 술은 딱 이거 한 병만 먹으려고요. 새로. 이게 세로 술이 무설탕이라고 합니다. 세로입니다. 세로 어디 거냐? 롯데, 롯데 겁니다. 롯데 회장님 아재 파탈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롯데 회장님 구독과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우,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게 이런 데 이제 와가지고 이렇게 큰 호텔에 최소 삼성급, 최소예요. 최소 삼성급 호텔인데요. 그 이상 될지도 모르고요. 엄청 커요. 저기 앞에 신라 호텔이 있는데 그 규모가 거의 비슷합니다. 건물 크기가. 하여튼 이런 호텔에서 이제 제 돈이 아니라, 제 돈 재산이 아니라 저희 뉴스킨 회사 본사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줘가지고 또, 또 저 혼자 자요. 남자들은 방 하나씩 줍니다. 네, 아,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하여튼간 안 그래도 열심히 할 거지만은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뉴스킨 코리아 대표님 한잔 하시죠. 네, 좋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밥을 그냥 말아버리는 것보다 이게 딱 끄자마자 이렇게 담궈서 바로. 음, 음. 아, 기가 막힌다, 진짜. 멸망입니다, 완전히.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니, 소주 한 병 더 먹어야겠는데. 이거 너무 소주가 금방 막 달아서 멸망입니다. 진짜. 오늘따라 이렇게 소주가 막 맹물처럼 느껴지지. 그러면 취한 날인데 큰일 났네. 야, 최대한 두 병 먹어도 아니, 한 병만 먹어요. 진짜. 한 병만 먹어, 한 병만 먹어. 아니지. 내가 또 이제 너 이제 한 적어도 한 달 동안은 이제 열심히 운동해야 되니까 녹화는 조금만 하고 한 병 빨리 후다닥 먹고 올라서 취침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거 문어가 통째로 한 마리 들어간 게 만 팔천 원이라니 너무 저렴한데 맛 또한 너무 맛있으니까 이거는 가성비 좋다라는 게 아니고 그, 그거보다 곱하기 이지. 가성비 좋은 거에 곱하기 이. 자, 여러분들 이거 보면 다른 해물도 많이 들어있고요. 정말 아깝지가 않은 가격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평일이고 음, 다들 지금 일을 하고 계실 텐데, 어, 근데 솔직히 제가 이런 힐링은 처음이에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너무 이게 아유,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평일날 놀러와서 대신 여러분들 저는 주말에 놀러 안 가잖아요. 여러분들 저 주말에 어, 잘 놀러 가시면 되죠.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오늘 그, 음, 맛있게 나머지 더 먹고요. 소주 이만큼 남았는데 한번 먹어보고, 생각은 두 병 먹고 싶어도 제가 술을 그동안 안 먹느라고 이게 한 병 먹으면 겨우 먹습니다. 그래서 딱 한 병만 먹을 수, 먹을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 제가 빨리 먹고 이제는 올라가 봐야 될 것 같으니까 빨리 자야죠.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우리 어, 팀원 사장님분들하고 같이 아침 조식도 먹어야 되니까, 네, 빨리 먹고 올라가서 어, 푹 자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또 뵙겠습니다. 상상하는 대로 이루리라. 꼭 상상하는 대로 이루겠습니다. 여러분. 지켜봐 주십시오. 자, 광고기업 아재파탈 대표 아재파탈입니다. 아예 대표가 아재파탈이고 회사 이름이 아재파탈. 네, 대표 김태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그만 녹화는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음. 하루하루마다 색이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모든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deja vu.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ar away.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장르로는 fantasy. 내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Look at me, look at me, look at me now. 어제랑 또 다른 짜릿한 나. 두려운 모든 게 설레이게. 사소한 건 다 아득해져 와. Look at me now, look at me now. I'm on fire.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모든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deja vu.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ar away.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장르로는 fantasy. 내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어느 깊은 밤 길을 잃어도 차라리 날아올라. 그럼 내가 지나가는 대로 길이거든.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ire. I hope you be someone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데자뷰. 머물고픈 어딘가의 낯선 view. I'll be far away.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 writer. 장르로는 fantasy. 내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That is who I am.